시크릿 공작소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우리 모두가 느끼고 있는 이상한 날씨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요즘 날씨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? 여름엔 찜통더위에 숨이 막히고 겨울엔 따뜻해서 패딩을 입을 타이밍을 놓치곤 하죠. 이게 다 우리가 듣고 또 듣는 기후변화 때문이라는데 과연 그 실체는 뭘까요? 자, 여기 지구의 평균 기온 변화를 보여주는 그래프예요. 지난 백 년간 지구의 평균 기온이 약 일 도 상승했다고 하네요. 일 도. 별거 아닌 것 같죠? 하지만 잠깐, 여러분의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열이 나는 것처럼 지구도 일 도 상승으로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어요. 폭염, 폭우, 가뭄, 태풍. 이런 극단적인 날씨들이 더 자주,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죠. 그리고 이런 현상들이 바로 우리가 느끼는 이상한 날씨의 정체랍니다. 그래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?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. 자, 이제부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우리가 사용하는 화석연료, 공장에서 나오는 매연, 심지어 우리가 키우는 소들까지 이들이 모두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있어요. 이 온실가스들이 지구를 감싸는 이불처럼 작용해서 지구의 열을 가두고 있는 거죠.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? 생각보다 간단해요. 일회용품 줄이기, 대중교통 이용하기, 불필요한 전기 끄기 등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. 여러분, 오늘 배운 내용 재미있으셨나요? 우리가 겪고 있는 이상한 날씨의 원인과 그 해결책에 대해 조금은 이해가 되셨길 바래요. 기후변화는 무서운 게 아니라 우리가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할 과제예요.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지구를 구할 수 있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기후변화에 대처하는 세계 각국의 노력에 대해 알아볼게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